잠언 삼십 장. 야케의 아들 아구르 말씀들 곧 예언이라. 그 사람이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칼에게 말하였더라. 실로 나는 어느 누구보다도 야만적이요 내게는 사람의 명철이 없느니라. 나는 지혜도 배우지 못하였고 거룩한 것들에 대한 지식도 없느니라. 하늘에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신 분이 누구신가? 바람을 자기의 주먹 안에서 안에다 모으시는 분이 누구신가? 옷으로 물을, 물들을 싸매신 분이 누구신가? 땅의 모든 끝들을 정해 놓으신 분이 누구신가? 그분의 이름은 무엇이며 그분의 아들의 이름은 이름이 무엇인지 네가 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모든 순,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를 신뢰하는 자들에게 방패시니라. 너는 그분의 말씀들에 더하지 말라. 그분이 너를 책망하실까 함이며 네가 거짓말쟁이가 될까 함이라. 내가 주께 두 가지 것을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나를 거절하지 마소서. 내게서 허황된 것과 거짓을 제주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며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이는 내가 배불러 주를 부인하며 말하기를 주가 누구냐 할까 함이며 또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함이니라. 니이다. 너는 종을 그의 주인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며 너의 죄가 드러날까 함이라. 자기들의 아버지를 저주하고 자기들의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세대가 있느니라. 자기들의 눈에는 순결하나 아직도 자기들의 더러움을 씻어내지 아니하는 세대가 있느니라. 오, 그들의 눈이 얼마나 거만한가. 그러한 세대가 있나니 그들의 눈꺼풀은 높이 들렸느니라. 앞니는 검 같고 어금니는 칼 같아서 가난한 자들을 땅에서 삼키고 궁핍한 자를 사람 가운데서 삼키는 세대가 있느니라. 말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는데 부르짖기를 주소서 주소서 하느니라. 결코 만족하지 못하는 세 가지가 있고 정녕 충분하다고 말하지 않는 네 가지가 있으니 음부와 아이를 낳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충분하다고 말하지 않는 불이니라. 자기 아버지를 조롱하며 자기 어머니에게 순종하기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가 쪼아낼 것이요 새끼 독수리들이 그것을 먹으리라. 내게 너무 기이한 세 가지가 있고 정녕 내가 알지 못하는 네 가지가 있으니 공중에 있는 독수리의 길과 바다 위에 있는 뱀의 길과 바다 한가운데 있는 배의 길과 여자와 함께한 남자의 길이라. 간음하는 여인의 길도 그러하니라. 그녀가 먹고서 입을 씻으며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않았다 하느니라. 세상을 소란하게 하는 세 가지가 있고 세상에 견딜 수 없는 네 가지가 있으니 종이 치리하는 것과 어리석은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불결한 여자가 혼인한 것과 몸종이 안주인의 상속자인 것이니라. 땅에서는 작지만 아주 현명한 네 가지가 있으니 개미들은 강하지 못한 백성들의 백성들이나 그들은 여름에 음식을 예비하며 토끼들은 약한 무리이나 그들의 집을 바위들에 짓고 메뚜기들은 왕이 없으나 모두가 떼를 지어 앞으로 나아가며 거미는 손으로 지탱하나 왕궁에 있느니라. 잘 걷는 것 세 가지가 있고 정령 위풍 있게 다니는 네 가지가 있으니 짐승 중에서 가장 강하여 어떤 것에게서도 물러서지 아니하는 사자와 회색 사냥개와 숫염소와 또 그에게 대적하여 일어날 수 없는 왕이라. 만일 네가 어리석게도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악한 일을 도모하였다면 네 손으로 네 입을 막으라. 실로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듯이 진노를 격동시키면 다툼이 나느니라. 아멘.